아이넷 아빠의 맛있는 집밥. 맛있어요.
토요일 오후 넷째하고 아빠하고 둘이 있는데 넷째가 공격이 들어왔습니다. 갑자기 방어를 할 틈도 없이 공격이 들어왔어요. 아빠 배고파. 어쩔 수 없이 주방으로 왔습니다. 그냥 밥에다가 계란 같이 해서 간장 좀 섞어서 만들어 놓은 짜장을 위에 덮밥식으로 얹어주려고 합니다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넷째 혼자 먹을 거니까요. 양을 많이 하지는 않고 참기름을 좀 이렇게 넣어주고 살짝만 넣고 야채 넣고 하려면 또 입을 너무 시간 걸리니까요. 여기다가 양조간장 조금 이거는 좀 넣고 맛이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. 순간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맛에 대해서 맛이 싫어하지 않을 그런 맛이 나올 거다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비벼놓고 이제 계란을 할 건데요. 계란을 후라이로 하는 건 아니고 스크램블식으로 한쪽에다가 할 거예요. 계란은 2개. 저는 계란을 할 때 후라이도 마찬가지고요. 별도로 간을 하지 않습니다. 간은 기본 다른 거에서 많이 되어 있으니까 혹시 만약에 계란 비린내라든가 이런 거 좀 민감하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계란을 넣어도 괜찮겠죠? 근데 저는 이렇게 스크램블식으로 좀 살짝 키워서 이 상태로 바로 섞어버리면은 밥이 코팅이 돼버리니까 스크램블식으로 이렇게 계란을 조금 더 익혀서 간장에 짠맛이 있으니까 간을 안 해도 됩니다. 자, 계란은 됐고요. 이제 섞어줍니다. 섞는 데는 어떤 방법도 규칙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하시는 방법으로 섞어주면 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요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괜찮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아침에 엄마가 해놓은 짜장 양념은요, 렌지에 필요한 만큼 데우고, 자, 이제 아이가 먹을 수 있게 그릇에다가 덜어서 짜장 양념이 다 됐습니다. 밥을 이렇게 넣습니다. 짜잔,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데워진 짜장 소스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면 완성! 넷째가 배고프다 그래가지고요, 얼른 밥에다가 참기름을 넣고 양조 간장을 넣고 얼른 볶아 주었고요. 그리고 잘 계란을 넣어서 스크램블식으로 만들어서 섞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만들어 놓은 짜장 양념을요, 데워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넷째 저녁이 완성됐습니다. 맛도 괜찮습니다. 지민아 밥 먹어. 다 했어. 맛이 어때?
너무 맛있어.
넷째가 맛있다고 다 먹어버렸어요. 양이 좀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맛있었나 봅니다.
너무 맛있어.